두 번째는 뭐냐면 암호화폐 관련된 건데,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사실 좀 시간이 좀 더 들여서 해야 되지만 이번에 가장 큰 아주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죠. 팔월 칠일 날 행정명령으로 사공일 케이, 그러니까 미국의 어, 퇴직연금 포원이라고 하는 그런 그, 어, 퇴직연금 그런 상품에 이 암호화폐를 포함시킨 거죠. 물론 암호화폐만은 아닙니다. 사모펀드, 그 다음에 부동산, 이 동체를 이제 대체자산이라고 불러서 했는데 이 암호화폐에만 할당되는 돈만 해도 어마어마한 단위의 돈이 할당되고, 이거는 사실은 오늘은 조금 더 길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안전하게 만드는, 그러니까 완전하게라기보다는 굉장히 강력하게 안전하게 만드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갖고 오는 그런 일입니다. 그런 면에서는 좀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우리가 투자를 하면 훨씬 더 안정감을 갖고 투자할 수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 이해하고 포트폴리오에 반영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.